한스미디어에서 출시한 종이로 만드는 밀리터리 세계라는 책이고요. 종이 모형과 그 요 밀리터리에 대한 설명이 있는 책이거든요. 그래서 자르는 선이 있는데 요 윗부분을 잘라서 요거는 간단한 책으로 사용을 하고, 아래 부분은 이렇게 부품을 뜯어서 종이 모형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책이거든요. 지금 이 책에는 모형이 스물다섯 가지가 있고 비행기, 탱크, 전함, 뭐 함선, 잠수함까지 있다고 합니다. 구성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제가 맨 마지막 거는 지금 뜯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유에스에스 줌왈트 미 해군 최신 전함이라고 합니다. 제가 밀리터리 쪽은 잘 몰라서 지금 이런 모형 같은 경우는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게 수평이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힘들었어요. 잘 맞춰야지 이게 뒤틀리지가 않거든요. 뒷부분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이 있고요. 일단은 탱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티거 원 독일 중전차 이 차 세계대전 그래서 공포의 대상이었다고 하네요. 이렇게 부품은 뜯어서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부품 뒤쪽에 부품 번호가 써 있어요. 찢어지지 않게 잘 뜯어주시면 됩니다. 어, 티거원 설명이 이쪽에 있네요. 설명을 저도 봐가면서 만들어야 돼갖고 일단은 부품을 하나씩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번호 순서대로 분리를 해놓는 게 좋거든요. 선 따라서 그냥 접으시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아요.
부품별로 다 접어놨고요. 어디부터 할 건가는 이런 식으로 한번 맞춰본 다음에 편하다 싶은 곳부터 해주면 되거든요. 이쪽 먼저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탱크 하나를 완성을 해봤고요. 설명서만 잘 이해를 하면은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의외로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조금 있어 갖고 그런 부분만 조심하시면은 그냥 무난하게 만들 것 같습니다. 밀리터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만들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